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중국 유양종의 제9대 조사 스님이신 선화상인의 법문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첫 번째, 불가사의한 경계입니다. 불가사의한 경계. 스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선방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 하였습니다. 선방에서 수행을 하면서 서로 사람들끼리, 수행하는 사람들끼리 광명을 빌릴 수 있다. 광명을 서로 빌릴 수 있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광명이 없는 사람은 꼭 광명이 있는 사람의 빛이 광명 없는 사람을 비추어 준다 하는 겁니다. 사람의 광명이 크게 비추면 일체의 어둠을 꿰뚫을 수 있고, 또 어둠이 있다는 것은 즉 어리석은 사람이며 광명이 있다는 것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였습니다. 그리고 말법 시대에는 사람의 마음이 모두 잘못되게 변하여서 남에게 좋은 방향으로 배우게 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고, 좋은 쪽으로 사람들을 이끄는 것은 참으로 어려우며, 좋지 않은 방향, 나쁜 방향으로 사람을 인도하는 것은 매우 쉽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스님께서 처음 글을 배울 때 매우 어리석었다고 자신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느 정도까지 어리석은가 하면 중국 삼자경에는 인지초, 성본선, 성상건, 섭상원 이와 같은 6가지 구절이 있는데 아무리 읽어도 그 6구절을 외울 수 없었다고 합니다. 책을 외워야 공부를 진척할 수 있는데 그 구절을 외울 수 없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갈 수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처음엔 그 선생님께서 인지초라는 이 6구절의 첫 글자도 사람 인자도 하얗게 마음이 변하여 생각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스님께서 나중에 사람들이 노름하는 노름방에 가서 노름하는 것, 즉 도박하는 것을 보았을 때는 마작의 32장 마작패를 한 번 보고 5분도 지나지 않아서 모두 다 기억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32장이나 되는 마작패를 5분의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그 마작패를 모두 기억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그릇된 길로 가는 것은 참으로 배우기 쉽고 옳은 길로 인도하는 그런 가르침은 잘 기억하기 힘들고 어려웠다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요즘 날은 말법 시대이기 때문에 옛날에 정법시대, 즉 부처님 열반 후 500년 기간 동안 정법의 시대의 사람들은 해탈이 견고하여 사람마다 수행의 과기를 쉽게 증득하였다 합니다. 즉 초 1과 초과와 2과 3과 4과를 증득하는 것이 아주 평범한 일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법을 한번 설씀하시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법을 한번 설법하시면 사람들은 한번 듣고 모두 깨달음을 얻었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 열반 후 500년 기간 동안 정법의 시대에는 해탈이 견고한 시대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상법의 시대, 즉 부처님 열반 후 1000년이 지난 천년의 시대에는 선정이 견고한 시대였는데, 그때는 선정을 수습하여 많은 사람들이 정에 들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같은 부처님 열반 후 2500년이 지난 오늘날 말법의 시대에는 투쟁이 견고하여 이전에는 바로 다문이 견고한 시대다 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투쟁이 견고한 것은 사람과 사람들이 서로 다투기를 좋아하여 그렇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참선 등 여러 가지 수행을 하면서 이러한 불가사의한 경계로부터 해탈하는 것이 중요한 공부인데, 오늘날 같은 말법 시대에는 투쟁이 견고하여 염불이 아주 수월한 수행 방법으로 다문이 견고한 그런 시대다라고 선화상인은 법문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탓할 것이 아니라 스스로 인연 따라 시대에 태어난 우리들은 그 환경에 맞게끔 그리고 그 근기에 맞게끔 수행 방법을 택하여 수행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